안녕하세요, 따이니 부부의 인수입니다. 오늘 혼자 먹방을 할 건데요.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볼, 초코, 초코롤. 이게 메가진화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해요. 엄청 거대한. 제 원래 최애는 고호스빵이었거든요. 그리고 거대 고호스빵을 먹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어갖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안에 빵칼도 들어있다고 하고, 얘가 총 오백 그램, 두 개로 나눠져서 오백 그램이고 이백오십 그램씩 한 개당 팔백오십이 칼로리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쟤네 칼이 없는데? 아, 있다 있다. 어, 스티커 띠부띠부시라고 칼이 밑에 있어요. 아, 원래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국룰인 거 아시죠? 이렇게 햇빛에. 아, 여보 이상한 애 같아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짜라잔. 먼저 보시고요. 이렇게 맞죠? 어, 여보 메가 리자몽이야. 다슬이가 파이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, 그래서 노트북도 보면은 파이리 진화체 다 붙어있고, 이렇게 메가 리자몽까지. 열. 일단 접시를 가져오겠습니다. 다 먹을 수 있으면 다 먹을 거고, 두 덩이를 일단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일단 먼저 한 덩이 먼저. 느낌은 어, 냄새가 딱 저희 어렸을 때 먹던 그 초코롤 냄새예요. 예전에 포켓몬빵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이렇게 뜯고 일단 칼을 주셨으니까 한번 썰어는 봐야죠. 일단 잘 자르는지 먼저 보고 단면을 보여드릴게요. 음, 빵은 되게 푹신푹신하게 잘 잘려요. 이렇게 단면, 초코 크림이 제법 그득 들어있어요. 그냥 맨손으로 먹으려고 했는데 요 달라붙어 있는 것들이 계속 손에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포크를 이용해서 먹겠습니다. 제가 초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이 빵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음, 음, 기존에 있던 초코롤 빵이랑 맛이 조금 달라요. 아닌가? 원래 이런 맛인가? 음, 초코 크림이 조금 초코 맛이 강해진 것 같고, 일단 빵은 푹신푹신하고 안에 초코가 박혀있어요. 크림 안에. 음. 음. 많이 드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다 먹겠는데? 근데 요즘 포켓몬 보면은 막 메가진화 엄청 되게 많거든요. 이 세대 이후로는 아무것도 모르겠어. 우리 때는 어? 리자몽이 최고고 이상해씨랑 거북왕 모으려고 막 어? 지금은 막 포켓몬이 너무 많아서. 아, 그런데 저는 디지몬파였어요. 여보는 뭐였어?
나 포켓몬.
여보는 포켓몬파야?
귀여워.
디지몬은?
못생겼어.
포켓몬 이상하게 안 보게 되더라.
롤케이크는 굉장히 부드러운데 근데 많이 넣어서 그런가? 입에 있는 수분기를 좀 빨아가서 안 넘어가요. 생각보다 맛있군요. 근데 확실히 지난번에 먹었던 크림빵보다는 저는 이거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초코를 더 좋아하기도 하고. 슬슬 물리기 시작했어. <laughs> 배는 안 부르거든요. 좀 물려요. 초코니까 확실히. 그래도 맛있다. 상당히 느끼해졌어. 이제 한 개 더 먹으면 다는 못 먹더라도 한 절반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초코다 보니까 물리고 좀 있으면 점심 먹으러 나가야 돼요. <laughs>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은 예전에 먹던 그 초코롤빵보다 크림이 조금 더 많은 느낌이라서 괜찮았어요. 그리고 초코칩 박혀있는 건 똑같았고 빵은 여전히 푹신푹신해서 좋고 거대해진 빵만큼 거대해진 띠부띠부씰이 있다. 메가진화라는 특성을 아주 잘 살려서 빵을 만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혼자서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볼을 먹어봤습니다. 맛있었고요. 좀 질리, 물리고요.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